유귀형. 집의 나이로 저기 83세. 저기 보은군 해북면. 아이, 거기 촌이니까 농사 짓고 살았지. 형제 관계 저기 딸이 오형제. 재밌었지. 너무 재밌었어. 아, 있지. 장, 고추장 장 담을 때는 언니들이 다, 내가 막내야. 그래갖고 언니들이 다 와갖고 저기 모여갖고서는 고추장 담으면서 그냥 뭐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런 거 하면서 놀으면서 언니들이 다 해줬어. 또 김장할 때도 언니들이 모여갖고 김장해갖고 이렇게 뭐 고기도 삶아 먹고 막 그러면서 그런 게 그게 추억인데 그때 지금은 언니 하나만 남았어. 다 돌아가시고 슬퍼. 막내가 그렇게 됐으니 뭐. 그때도 촌이니까 촌에서 뭐 그냥 엄마 아버지 농사 짓고 그러는 거 그냥 같이 있었지. 시내가 청주가 어딘지도 몰랐어. 산골이라. 결혼 22에. 막내딸이니까 아버지 엄마 나하고 살았지. 언니들 시집가고. 거기 그 이웃 동네. 아, 주위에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았어 그냥. 자녀는 저기 아들 둘에 딸 하나. 아니지. 결혼하고 이제 애들 둘 낳고선 청주로 이사 왔지. 27에. 생활 뭐 힘들게 살았어. 힘들게 살았어. 촌에서 살다가 청주라는 데를 나와갖고 살으라니까 힘들게 살았지. 애들 키울 때, 애들 학교 보내고 우리 큰아들 뭐야 중학교를 <laughs> 갔는데 그전에는 저기 중학교 학생복을 입고 모자를 쓰고 그랬잖아. 그랬을 때 그 모자 쓰고 교복을 입혀놨는데 아유 그게 이렇게 웃은 게 이렇게 아주 대근하더라고.
그런 때가 제일 좋았지. 요새는 뭐 그냥 나 혼자 집에서 있음에 또 이런 경로당에도 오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냥 그랬지 뭐. 하는 일이 없고 아파서 이제 병원에 다니는 게 하는 일이야. 아유, 많이 아프지. 온 전신이 다 아파. 대장은 수술도 하고. 오늘도 저기 병원에 3시에 예약 있어서 가야 돼. 바라는 게 있다면 애들 잘 건강하니 잘 살며 내가 갈 때 편안하게 이렇게 많이 아프지 말고 갔으면 그런 바람이요 이제. 글쎄 뭐라 그런 것까지는 생각은 안 해봤지만 좀 학교도 좀 많이 다니고 또 신랑도 잘 만나갖고 <laughs> 이렇게 좀 재밌게 지금 젊은 사람들 같이 살아봤으면 싶어. 옛날에는 그렇게 못 살았어. 여행은 저기 딸하고는 여행을 저 외국도 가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지금은 가보고 싶은 게 없어. 가보고 싶어도 몸이 다리 허리가 아프니까 갈 수가 없지. 간다면 저 뭐 외국 같은데 가보고 싶지. 외국에도 좀 가기는 갔었어. 방콕이니 뭐 그런데 사이판 그런데. 아이고, 근데 우리 큰아들은 먼저 보냈어. 그래갖고 손자딸, 손자아들이 있어. 그래갖고서 되게 우리 손자딸, 손자한테 니들 잘 앞으로 잘 살아나가면, 건강하니 살아나가면 할매는 그것만 바란다. 딴 거 바라지 않고 이제는 할머니가 언제 갈지도 모르고 마음으로는 항시, 항시 걱정을 하고 그렇게 하지만 이제 할머니는 떠나가면 이제 그만이요. 그러니까 니들 잘 형제간에 의외 있게 잘 살기를 바란다. 그리고 우리 작은 아들하고 딸 작은 아들은 이제 영건이, 권영건, 이름이 권영건인데, 영건이도 엄마가 이제 갈 때가 다 돼서 항시 엄마는 걱정을 하고 있다. 니들 남매 남았으니까 잘 지내며 우애 있게 지내면서 잘 살기를 바라는 것 그뿐이고, 우리 딸내미는 내가 딸내미가 지금도 다 그 병원에 데려가고 뭐 사다 주고 뭐 그러는 거 다 걔가 다 책임지고 하기 때문에 우리 딸내미한테 사랑한다 그런 말 하고 싶고, 이제 남은 여생을 갈 때까지 건강하니 살다가 딸 고생 안 시키고 갔으면 싶은 생각뿐이요. 경수가 사랑한다. <laughs>